요즘 폭염이 정말 심하죠? 에어컨 없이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데, 그런데 문제는 전기요금이에요. 작년 여름에 전기요금이 한 달에 30만 원 넘게 나와서 깜짝 놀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특히 우리 같은 중년층은 건강도 챙겨야 하고, 그렇다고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을 끄고 살 수도 없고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 그런데 혹시 여러분, 정부에서 1년에 최대 70만 원까지 에너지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바로 에너지 바우처 제도인데요. 실제로 대구에 사시는 박정숙 씨, 올해 65세인데요. 작년에 이 제도를 통해서 29만 5천 원을 지원받으셨어요. 혼자 사시면서 주거급여를 받고 계셨는데 이 제도가 있는 줄 몰라서 처음 2년 동안은 혜택을 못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아까운 일이죠. 오늘은 이런 좋은 제도를 놓치지 않으시도록 에너지 바우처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에너지 바우처가 정확히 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정부에서 주는 에너지 쿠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서 전기, 가스, 등유 같은 에너지 비용 부담을 덜어주려고 만든 제도거든요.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정말 필요한 곳에 직접 지원이 된다는 거예요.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에너지 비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정말 냉난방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거죠. 특히 2025년부터는 사용 방법이 훨씬 편리해졌어요. 이전에는 여름철 지원금, 겨울철 지원금 이렇게 나눠서 줬는데 이제는 1년치를 한 번에 받아서 원하는 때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됐거든요. 여름에 에어컨을 많이 쓰시는 분은 여름철에 집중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겨울에 난방비가 많이 나오시는 분은 겨울철에 더 많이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바우처로 전기뿐만 아니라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까지 다양한 에너지를 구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주로 전기나 가스를 쓰시지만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등유나 연탄을 쓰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런 분들까지 다 고려해서 만든 제도라서 정말 실용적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 과연 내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해요. 첫 번째 조건은 기초생활수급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중에서 하나라도 받고 계시면 이 조건은 만족하시는 거예요. 혹시 본인이 기초생활수급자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주민센터에 가서 확인해 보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조건이 조금 복잡한데요. 세대원 중에 특별한 분이 계셔야 해요. 어떤 분들이냐면 첫째로 어르신이 계시는 경우예요. 1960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 그러니까 현재 64세 이상이신 분이 가족 중에 계시면 돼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라면 본인이 해당되시는 거고, 자녀와 함께 사시는 경우라면 부모님이 해당되시는 거죠. 둘째로는 어린 자녀가 있는 경우예요. 2018년 1월 1일 이후에 태어난 아이, 그러니까 현재 7세 이하 아이가 있으시면 해당돼요. 손자, 손녀를 키우시는 조부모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런 경우도 다 해당되세요. 셋째로는 장애인이 계시는 경우예요. 장애인복지법에 따라서 정식으로 등록된 장애인이 가족 중에 계시면 돼요. 장애 등급은 상관없어요. 넷째로는 임신부나 출산부가 계시는 경우예요. 현재 임신 중이시거나 출산 후 6개월이 안 되신 분이 계시면 해당돼요. 다섯째로는 한부모 가정인 경우예요. 이혼, 사별, 미혼 등의 이유로 혼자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해당되세요. 그리고 소년, 소녀 가정이나 가정위탁 아동도 포함돼요. 여기에 추가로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가 계시는 경우도 해당돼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인천에 사시는 김영희 씨, 올해 58세인데요. 남편과 사별하시고 20세 아들과 단둘이 사세요. 주거급여를 받고 계시고 한부모 가정이라서 에너지 바우처 대상이 되세요. 작년에 45만 원을 지원받으셨는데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정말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지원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어요. 보장시설에 입소해 계시는 분들이나 다른 법에 따라서 연료비를 이미 지원받고 계시는 분들은 중복 지원을 피하기 위해서 제외돼요. 그럼 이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2025년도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서 다른데요. 1인 가구는 연간 29만 5,200원을 받으세요. 한 달로 계산하면 대략 2만 5천 원 정도 되는 거죠. 2인 가구는 연간 40만 7,500원, 한 달로 계산하면 3만 4천 원 정도예요. 3인 가구는 연간 53만 2,700원으로 한 달에 4만 4천 원 정도고, 4인 이상 가구는 연간 70만 1,300원으로 한 달에 5만 8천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금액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꽤 큰 도움이 돼요. 특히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는 여름철이나 겨울철에는 정말 고마운 지원금이거든요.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요. 2025년부터는 사용기간이 2025년 7월 1일부터 2026년 5월 25일까지로 거의 11개월 동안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이전에는 여름철, 겨울철로 나눠서 정해진 기간에만 써야 했는데 이제는 본인이 필요한 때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죠. 사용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요금 차감 방식이에요. 이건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바우처 금액만큼 차감해주는 방식이에요. 카드를 따로 발급받을 필요도 없고 매번 결제할 필요도 없어서 정말 편해요. 특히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카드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좋아요. 두 번째는 실물 카드 방식이에요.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서 직접 결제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의 장점은 전기, 가스뿐만 아니라 등유, LPG, 연탄까지 다양한 에너지를 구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골에 사시거나 다양한 에너지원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방식이 더 유용해요. 어떤 방식을 선택하실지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 결정하시면 돼요. 전기나 가스만 주로 사용하시고 자동 할인을 원하시면 요금 차감 방식을, 다양한 에너지를 사용하시거나 직접 관리하고 싶으시면 실물 카드 방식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볼게요. 신청 기간은 2025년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예요. 꽤 긴 기간이니까 여유를 가지고 신청하시면 돼요. 신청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주민센터에 직접 가서 신청하는 거예요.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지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가시면 돼요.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거예요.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은 이 방법이 더 편리하실 거예요. 필요한 서류는 그리 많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에너지 바우처 발급 신청서 하나만 작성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기요금 고지서 한 장 준비하시면 돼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관리비 고지서를 가져가시면 돼요. 본인 확인을 위해서 신분증도 필요하고요. 만약에 본인이 직접 신청하기 어려우시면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도 있어요. 주민등록표상 같은 세대원이거나 친족이면 대리 신청이 가능해요. 이 경우에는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이 추가로 필요해요. 여기서 정말 좋은 소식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가족 구성이나 조건에 변화가 없으신 분들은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신청이 돼요. 정말 편리하죠? 다만 변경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신청을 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가족 수가 늘어났거나 줄어들었거나 사용하고 싶은 에너지 종류가 바뀌었거나 이사를 했거나 하는 경우에는 새로 신청하셔야 해요. 특히 주의하실 점은 가족 수가 줄어드신 경우에는 신청 기간이 짧다는 거예요. 6월 9일부터 6월 26일까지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에너지 바우처는 현금으로 바꿀 수 없어요. 오직 에너지 구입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양도할 수도 없어요. 둘째, 사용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2026년 5월 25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남은 금액은 모두 소멸돼요. 아끼지 마시고 기간 내에 모두 사용하세요. 셋째, 만약에 이사를 가시게 되면 새로운 주소지 주민센터에 가서 정보 변경을 하셔야 해요. 그래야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넷째, 부정 사용은 절대 안 돼요. 바우처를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사용하면 지원금을 환수당할 수 있고 심한 경우 벌금이나 징역형까지 받을 수 있어요. 바우처 잔액이 궁금하시면 에너지 바우처 통합상담센터 1600-3190번으로 전화하시거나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각 카드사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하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에너지 바우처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카카오톡에서 에너지 바우처를 검색해서 채널을 추가하시면 챗봇을 통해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에너지 바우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광주에 사시는 이순자 씨도 올해 처음 알고 신청했는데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73세에 혼자 사시면서 의료급여를 받고 계셨는데 몇 년 동안 혜택을 못 받으신 거죠. 올여름도 정말 더울 것 같은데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건강을 해치시면 안 되잖아요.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더 자세한 신청 방법과 필요 서류 체크리스트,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의 에너지 부담을 덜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꽃피는 인생 2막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